내일은 낚시와 오늘은 전국항으로 왔습니다. 남해에서 두번 꽁치고 서해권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전국항 마리나 클럽 하우스고요. 지금 현재 슬로프에 배 띄우기 전에 잠시 대기하고 있습니다. 마리나에서 배를 띄우기 위해서는 배 안전 검사증이랑 배 등록증이 필요하고요. 슬로프 이용 가격은 22,000원입니다. 지금 저희 레메디오스 호가 작업을 하나 했는데, 무슨 작업이냐 하면은, 저희 트림탭을 달았습니다. 여기랑 여기. 남해에서 두번 출조하고 약간 말타기 증상이 있어서 부상판을 달까 트림 탭을 달까 하다가 트림 탭이 더 효과적이라고 하길래 트림 탭을 박아버렸습니다. 아, 바다 컨디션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지금 마리나에서는 뭐 잔잔합니다. 뭐, 뭐 여기는 다 방파제가 있어서 파도가 없죠. 일단 잠잠하고요. 현재 시간은 12시 57분입니다. 풀간조 시간에서 지금 대략 1 시간 좀 넘게 지났는데 저쪽에 슬로프를 보시면은 아직 물이 안 찼어요. 그리고 그 안내소에서 설명한 게, 풀관조 전후로 2시간 동안은 슬로프 이용을 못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 계속 대기 중에 있습니다. <목소리> <laughs> never break, always fight, never quit. Okay the game, win your life, have no shame, there's no time, feel the pain, with the grind, I could change, in my mind, Pick a lane Go out in a pack cause I see what I mean and I bring it to the mad life. Ain't got time to kill, I got time to feel. I took a red pill. I know life's short, so I wanna live real, but how is it supposed to feel?